보라코인 지금 흔들리지 마세요. 진짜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이후 조정이 나오고 있죠. 당연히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언합니다. 이건 끝이 아닙니다. 제가 확인한 내부 정보에 따르면 현재 조정은 세력들의 물량 재배치 과정입니다. 급하게 올라간 만큼 단기 눌림은 필연이지만 이 뒤에 숨겨진 계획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보라코인은 단순히 반짝 오르고 끝날 코인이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로드맵을 위한 시동입니다. 그리고 제가 확보한 자료에는 다음 상승 타이밍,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돼 있습니다. 지금 떨어졌다고 던지시면 다음 급등 때 반드시 후회합니다. 오히려 지금은 기회입니다. 지금 가격에 물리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정확한 타이밍으로 대응만 잘하면 손실 복구는 물론 수익 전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보라코인은 지금 단기적인 시세가 아닌 방향성을 준비 중입니다. 이걸 알고 대응하는 사람만이 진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디까지인지 알 수 있는 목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물려서 못 나가는 분들 탈출도 하고 하락 때문에 마음 졸여서 수익 못 내시는 분들을 위해 안전하게 수익도 크게 낼 수 있는 정보 드리니까요. 반드시 비밀 정보 체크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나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매일 수익 인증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또한 문자 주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구글 폼 링크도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만 필요할 뿐 전화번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 폼 링크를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처럼 구글 폼이 나오고 필요한 정보 받고 싶은 걸 체크하시고 소통이 가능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중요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요. 현재 미국의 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에서 연봉 삼천만 달러를 쓰고 고용한 최고의 코인 트레이더가 주목하고 매집하는 코인이 있어서 이 코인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이 트레이더는 작년에만 수익률 육백만 퍼센트를 달성하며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으며 이 트레이더는 트럼프 코인이 상장하기도 전에 매수해서 무려 이 일 만에 삼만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전과가 있는 엄청난 고수입니다. 이러한 신세계 트레이더가 이번에 하나의 코인을 추천하면서 모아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선물로 이 코인의 정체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저를 믿고 지난번에 추천해드린 코인도 일주일 만에 육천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거 기억하시죠? 이 코인도 이 트레이더의 작품이었습니다. 이번에 이 트레이더가 올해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하는 코인은 올해 안에 육백만 퍼센트 상승을 자신하는 코인이며 하락장과 무관하게 묵묵히 올라갈 코인이라는데요. 저도 지금 계속해서 매달 월급의 일부를 매수할 정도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미 알게 모르게 코인 고수들에게는 모두 퍼져 있는 코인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인생 역전, 계급 상승, 경제적 자유를 제대로 성취하고 싶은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단 두 글자 강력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이 코인의 정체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받자마자 삼 분 안에 답장을 드릴 것을 약속드려요. 지금 코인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 날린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이 트레이더를 따라서 투자한 사람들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도 수십억, 수백억을 벌고 있다고 하니 우리도 무조건 따라가야만 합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무조건 적기라는 말이에요. 인생에는 기회가 딱 세 번 온다고 하죠? 그 한 번의 기회를 제가 드리는 것이니 빠르게 문자 보내시고 인생 역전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가지 급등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